안녕하세요, 박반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구읍뱃터라는 영종도 쪽으로 여행을 와봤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월미도 쪽인가 봐요. 월미도 쪽에서 배가 들어오고 있네요. 거리상으로도 인천공항이랑 가깝고요. 일 박 하기 좋은 호텔들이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서해 쪽이라 해산물 맛집들이 많네요. 저 멀리 공영주차장도 보입니다. 구읍뱃터에서 배로 십 분쯤 가면 월미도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반대편 영종 하늘도시 근린공원 쪽입니다. 야경도 멋있죠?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